근데 이런 분위기에 지금 국내 증시에는 약간 사건 사고가 좀 대형으로 터질 조짐이 좀 있어서 그것도 큰 걱정이에요. 지금 홍콩 H지수 따르는 ELS의 경우에 대규모 원금 손실이 좀 걱정되는 상황인데 좀 간략하게 지금 상황 좀 짚어주신다고 하면요.
예, 많이 뉴스에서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제 2001년에 주로 이제 팔아놓은 ELS 상품들이겠죠.
네. 네.
이게 통상 이제 3년 정도가 이제 만기를 이제 갖고 가는 상품들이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중간중간 6개월마다 저희가 이제 상환을 받을 수 있는 이제 조건들이 있는데, 이게 계속해서 홍콩 H지수, 그러니까 ELS 상품들을 보게 되면 그 안에 기초자산을 보는 게 미국 주식도 들어가, 그러니까 S&P 500도 들어가고 유럽 스톡 지수도 들어가고 니케이 지수도 들어가는데, 우리나라 이제 좀 2001년에 많이 팔았던 상품 중에서는 이제 홍콩 H지수가 많이 포함됐던 것들이
2021년에, 예. 네. 네. 그때 되게 좋았잖아요, 시장이.
잠시 좋았죠.
잠시, 그때 많이 팔았죠.
<laughs> 예, 잠시 좋았던 부분인데, 공교롭게 이제 2011년에 거의 한 11,000, 12,000 정도 H지수가 이제 기록을 했었는데, 예, 근데 지금 H지수가 어저께 종가 기준으로 보면 6,025 정도 이제 되니까 거의 반토막이 난 상황들이죠.
<laughs> 네, 잠시 좋았을 때, 네. 네. 네네. 네, 그때 좀 많이 팔렸던 것 같아요. 반토막이 났어요. 네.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차트에 나오는 H지수가 2001년에 고점이 12,100이었는데 지금 6,025까지 떨어졌으니까 거의 이제 반토막 난 상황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게 ELS 상품마다 조건이 다 달라서 딱 꼬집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제 3년 만기가 됐을 때 대충 한 40% 정도 홍콩 주가, 저 H지수가 빠졌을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손실이 나는 어떤 그러한 상품 구조를 좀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년에 이제 만기가 도래할 그 H지수 연계되는 상품 자체가 한 10조 원 정도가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네.
대형 은행 자체가 거의 한
상반기에만 그렇죠? 네.
상반기에만 이제 대형 은행 같은 경우는 이제 한 8조 정도 이제 들고 있으니까 만기가 되는 게 상당 부분이 이제 자칫하면 이제 손실이, 그러니까 여기서 홍콩 H지수 자체가 한 7,000선까지는 올라줘야 손실이 발생을 하지 않는데, 만약 그렇게 못 올랐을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상당 부분의 손실이 나오는 부분들이고요.
네.
이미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까지는 홍콩 H지수가 7,000선을 넘어줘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이미 지금 그 하반기에 적은 규모지만 그 H지수에 연계된 ELS의 손실이 났고요.
네.
손실이 난 규모 자체가 대충 한 49% 정도 손실이 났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니까 아마 내년 들어가서도 H지수 자체가 회복을 못했을 경우에는 거의 한 40% 다 가까운 손실이 나게 되는 부분들이고, 그렇게 보면은 저기서 기준으로 보면 대형 은행만 기준으로 해서 8조가 팔렸으니까 거의 한 4조 정도 손실이 나게 되는 부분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예, 예,
지금 이게 문제가 앞으로 굉장히 또 여기에 대해서도 갑론을박이 이어지게 될 것 같은데 ELS는 사실 굉장히 안정적인 상품이라고 하지만은 고위험 상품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죠, 상무님? 예. 근데 이게 이번에도 여기서 정말 굉장히 판매를 한 쪽과 이제 사신 분들 사이에서 이제 많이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특히 노인분들, 좀 목돈이 있는 은퇴하시는 노인분들이 은행에 갔을 때, 이렇게 특히 또 2021년까지는 금리가 되게 낮았어요. 그리고 낮아서 은행에서는 2% 이자 받으면 잘 받는다 한 그럴 때였는데, 그때 은행에서 이런 데 돈 두지 마시고 원금 손실 우려가 거의 없으니까 5% 정도의 이자를 약속하는 여기 돈을 넣어두시면 2배 이상의 수익을 올리실 수 있다. 약정된 수익이다. 라고 하면서 파는 걸 사서 지금 노후 자금을 다 날리게 됐다. 이런 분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는 게 되게 문제잖아요.
예, 뭐 저도 뭐 증권사에서 <laughs> ELS 상품을 취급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실은 이제 이게 뭐 사실은 뭐 여러 가지 고지를 드리고 사실은 또 ELS 상품이라는 게 뭐 오랜 동안 사실은 좀 팔려왔던 부분들이어서 어느 정도는 이제 사실은 많이 알려진 상품들이긴 하지만 여하튼 그래도 말씀하신 대로 이제 고위험, 아무래도 이제 주가가 떨어졌을 때는 손실이 나게 되는 원금 보장이 안 되는 어떤 상품이었는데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조금은 이제 투자자분들이 조금 이제 애로를 겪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지금. 네. 네. 그죠. 예.
그런데 이게 오랜만에 사실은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이 ELS 문제 자체는 어찌 보면 이 홍콩 H지수에 따라 주기적으로 반복이 됐습니다. 사실은 2018년에도 한번 문제가 있었고요.
네. 네, 네.
2020년에도 한번 문제가 있었고, 요번에가 사실은 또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인데, 근데 이전 두 케이스 같은 경우는 다행스럽게 이제 H지수가 반등을 하면서 사실은 큰 문제가 사실은 이제 뭘 문제는 좀 있었죠.
네.
문제는 있었긴 했지만, 어느 정도, 예, 결국 원금은 이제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안정하다는 어떤 또 인식도 있어서 사실은 계속해서 이제 ELS를 조금 이제 그 투자를 좀 하셨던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워낙 중국 증시가 이렇게까지 이제 안 좋을까라는 어떠한 이제 그러한 것들이 사실은 이제 50%까지 떨어질까 이러한 조금 뭐 저희도 전망을 잘못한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사실은 그러한 사태가 이제 발생을 하면서 이제 이러한 상황이 벌어졌고요.
아슬아슬하다가 결국 원금 건지신 분들이 많았는데. 네. 네.
사실은 이제 ELS가 이제 개인 뭐 투자하신 분들의 어떤 손실도 사실은 좀 문제이지만 또 하나 이제 그 저 ELS 손실 자체가 이제 조금 거시적으로 봤을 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내수 경기에 사실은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뜩이나 지금 우리나라가 이제 고금리 때문에 가계이체 이자 부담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커져서 최근에 이제 내수에 대한 우려, 뭐 가계에 또 여러 가지 지금 뭐 흑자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들에서 저 ELS 손실까지도 사실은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 내수 경기에 상당히 조금 어려움을 좀 줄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네. 네.
또 한 가지는 이제 ELS 상품이 이제 그 금리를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이제 주기 위해서는 이제 채권 자체를 많이 편입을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저런데 이제 저게 만기가 되고 이제 그것을 상환하기 위해서 매각을 이제 갑자기 해야 되면 채권 시장에도 부담이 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금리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이제 저희가 이제 그것을 헤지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해외 주로 헤지를 하는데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저기 손실이 많이 되다 보면은 이제 헤지를 더 해야 되는, 그래서 달러를 더 사서 이제 헤지를 해야 되는 이러한, 그래서 환율도 사실은 좀 불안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해서 지금 저 ELS 손실 자체, 뭐 정부도 이제 대책을 마련하고 하는 부분들이지만 기본적으로 내년 상반기에 우리가 여러 가지 좀 불안 요인들이 있었는데 또 어느 정도는 사실은 뭐 정부도 어느 정도 이걸 사전에 인식을 하고 있었던 부분들이긴 하지만 내년 상반기에 이러한 조금 불안 요인 자체가 또 제기되기 시작을 했다.
네.
그러니까 중국 증시 자체가 다행스럽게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 말씀드린 한 7,000선까지 반등을 하면 다행히 좀 고비를 넘겨갈 텐데 만약 중국 증시가 반등을 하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뭐 중국 증시도 <laughs> 중국 증시지만 국내 어떠한 그 경기라든지 또 가계 쪽에서의 어떤 그 부실 문제 뭐 이러한 것들이 같이 겹칠 수 있다라는 부분, 뭐 이러한 것들이 내년 상반기에 조금 국내 경기에는 좀 부담 수 있는 요인이어서 뭐 아까 제가 뭐 미국하고 우리나라의 어떤 주가 차별화를 얘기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리스크도 조금 국내와 미국의 어떤 그 주식 시장에 조금 차별화를 일으킬 수 있는 또 다른 요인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홍콩 H지수는 무조건 7,000선을 좀 넘어가기를 저희 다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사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채권시장, 그러니까 금리, 환율, 그러니까 금융시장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되는 사건이 될 수 있고, 물론 지금 그야말로 노후자금 맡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밤잠을 못 이루고 계실 것 같고요. 네, 좀 약간 이게 이미 그 상품 구조는 정해져 있고 홍콩 H지수가 반등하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데 정말 약간 시한폭탄처럼 이렇게 머리 위에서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계속해서 이 상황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